체코 무용단이고요. 다시 준비가 되면 어떤 무대인지 직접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네, 이번엔 저희가 체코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가 되는 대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체코 무용단 무대 It was a performance from Team Czech Republic. Thank you for your performance and we really loved it and we could feel the tradition of yours. Thank you. Thank you, Checo team. 찾아가겠습니다. 소보영단의 퇴장과 함께 떠나는 팀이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3분대학교 일본 유학생 10명으로 구성된 여고사의 성문 팀입니다. 일본 전통주민 유상포이를학색해서 모두가 즐길 수 있는 퍼포먼스를 준비했습니다. 다 같이 만들어내는 되는...